자, 우리 엘앤에프 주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엘앤에프가 이제 지난주부터 해서 6거래일 연속으로 아주 그냥 잘 들어올리더니 오늘 이렇게 숨고르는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오늘 정규장 종가 기준으로 11만 3,700원 이렇게 또 마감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오늘 영상 녹화를 하고 있는 시각이 10월 21일 화요일이에요. 그러니까 지난주부터 해가지고 6거래일 동안 또 이렇게 잘 말아 올렸던 거죠. 그래서 오늘 정규장 종가 찍는 거를 좀 보고 지금 자리에 앉았다 보니까 지금 시각이 한 4시 되기 3분 전쯤인데, 사실 이제 주주분들은 지금 공통적으로 이런 것도 많이 보고 계실 거예요. 지금 이제 ESS 수요 폭증 내용 관련해서 증권사들이 지금 자꾸만 목표가를 올리고 있죠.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KB증권이 지난 9월 16일까지만 해도 목표 주가를 11만 원으로 유지를 했었는데 10월 17일 돼서 13만 원으로 또 올렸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뭐 한투 쪽도 마찬가지죠. 원래 지난 9월 10일 기준으로 9만 5천 원 유지를 했었던 목표가를 이번에 13만 5천 원으로 또 상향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증권사들도 뭐 이런 식으로 엘앤에프 흑자 전환 때문에 막 난리가 나 있는 이런 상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엘앤에프의 이번 3분기 실적 내용 관련이죠. 그러니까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런 식으로 적자 지속 상태였던 게 이번에 흑자로 전환될 거라는 기대감이 또 맞물리고 있는 게 뭐 테슬라 실적, 리튬 뭐 여러 가지가 지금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되면서 또 잘 올라갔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3분기 실적 때 얼마나 부합하는지가 이번 주가 상승을 얼마나 더 좀 유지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관건이 되겠죠. 그렇다 보니까 조금 여러분들께 이제 이런 부분들, 지금 ESS도 좋고 LFP도 좋고 테슬라 내용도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이런 상황일수록, 이렇게 ESS 열풍을 타고 급등하고 있는 이런 상황일수록 여러분들이 이 가격적인 측면에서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요거 말씀을 오늘 좀 드리려고 합니다. 뭐 지금 주의보라고 해가지고 오늘도 이런 식으로 좀 보도가 나왔는데, 이 BW 물량 주의보라는 게 지금 사실 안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요거 같은 경우도 사실 어제 한번 언급을 드리기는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조금 다시 강조를 좀 확실하게 드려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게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주의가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거든요. 지금 무슨 뜻이냐, 우리 전자공시 시스템 안에 내용 들어가서 이번 신주인수권 부사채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 이번에 이거 5만 원짜리죠. 5만 원. 그러니까 5만 원짜리 신주를 인수를 해서 이거를 권리를 행사를 하게 되면, 그게 시작일이 10월 10일부터, 이날이 한글날이에요. 그래서 10월 10일부터 행사를 하게 되면 5만 원이잖아요. 5만 원짜리 주식을 갖게 되니까 지금 현재 주가가 막 10만 원이 넘어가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차익을 실현할 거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꾸 강조를 드리는 게, 엘앤에프 공식 홈페이지 보시면은 이번 신주인수권 행사 상장 일정 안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내용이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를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이 신주인수권에 대한 권리를 행사한다 하더라도 이 5만 원짜리 신주가 바로 상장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바로 입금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다 모아요. 10월 10일부터 해서 10월 17일까지 일부 기간 동안 다 모아서 요거를 한꺼번에 11월 3주차에 한꺼번에 상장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때 기준으로는 뭐 약간의 차익 실현 물량이 조금 들어올 수는 있겠죠. 근데 지금 당장은 차익 실현 물량이 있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조금 강조를 드렸던 게, 이때 얼만큼 신주인수 권리를 행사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증권정보 포털 안에 내용에 있는 10월 9일부터 해서 현재 오늘까지 얼만큼 상장 이제 이 권리 행사가 됐느냐를 보는 거예요. 10월 10일부터 10월 17일까지 그 내용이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요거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여기 주식수가 다 나와요. 근데 우리 이번에 신주인수권 발행을 한 총 주식수가 몇 주예요? 한 599만 주 정도 되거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599만 9,760주. 그러니까 이 중에 지금 얼만큼이 이제 주식으로 전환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엑셀로 따가지고 직접 눈으로 좀 잠깐 보여드리려고 좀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0월 10일부터 10월 17일, 그러니까 딱 이 구간 있죠. 이 구간 합한 것만 알면 되잖아요. 그렇죠? 제가 요거를 합계 때리는 거를 직접 눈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조금 자세히 보시면은 아마 조금 체감이 되실 내용인 게 뭐냐면 요거죠. 요거를 지금 다 합계를 해서 딱 보시게 되면 얼마큼이에요? 275만 8,880주죠. 그러니까 총 599만 9,760주 중에 행사 비율이 보시는 것처럼 46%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절반 정도 되는 수치가 실제로 지금 권리 행사가 된 상황이죠. 그러니까 그게 지금 1차인데도 벌써 절반이 다 넘어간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BW 물량 주의보다 뭐 이런 보도가 그래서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이게 10월 21일 날 나온 보도인데요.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어제 요거 신주인수권 행사 비율이라고 해가지고 이미 한번 언급을 드렸습니다. 제가 요거를 왜 이 뉴스 보도보다도 더 빨리 먼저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이 5만 원에 대한 신주 인수를 인수해가지고 여기서 팔아먹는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요런 식으로까지 고공행진을 하게 되면은요, 이번 11월 2주차까지 이제 엘앤에프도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 차익 실현을 지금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 현재 위치가 2025년의 신고가거든요. 근데 제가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지난 뭐 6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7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계속 추가적으로 지금 매집을 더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 한 주도 안 팔았거든요. 제가 채널에서 엘앤에프 계속 다뤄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까지도 엘앤에프의 상방이 추가로 더 열려있는 부분이 하나 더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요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러분들 이 부분 잘 보세요. 지금 여기가 제가 이걸 통합거래 시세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뭐 5일선, 21선 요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부분에 뭘 말하는 거냐면 이날이 8월 28일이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8월 28일이죠. 8월 28일 기준으로 발생됐었던 이 거래대금도 한 이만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딱 봐도 여러분들 어때요? 여기 이 구간 있죠. 이때 당시에 이런 식으로 털어 먹으면서 이런 식으로 쭉 하고 뺐었다가 지금 다시 한번 쭉 하고 말아 올리죠. 쭉 하고 말아 올리면서 도착한 그 거래대금 보시면 거의 흡사하죠. 이때 당시가 바로 공매도 비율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공매도 추이 내용을 보시게 되면 지난 8월 28일 기준, 여기 눈으로 다 보이거든요. 8월 28일 기준으로 공매도 거래 대금이 이때 엄청 많이 쌓였었어요. 이때 11%까지 쌓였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지금 통계 자료까지 하나 또 얹어가지고 말씀 하나 드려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이제 요거 내용인데, 공매도 순보유 잔고를 보시게 되면 공매도 순보유 잔고 상위 50개 종목을 코스피 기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엘앤에프가 아직까지도 2등이죠. 이게 지금 뭘 말하는 거냐면은 이때 8월 28일 이때 기준으로 공매도로 주식을 다 팔아먹은 거예요. 그러면 주식을 빌려서 팔았기 때문에 이 구간 자체는 하락할 필요가 없었지만 신주인수권에 대한 발행가액이 결정이 되면서 이제 그 해지 물량이 들어온 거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서 여기를 빼고 갈 필요가 없는데 잠깐 이때 공매도 물량 때문에 잠깐 거쳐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갚아내야 되죠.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흘려보낸 건데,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되면 지난번에 그 공매도 물량들에 대한 상환 물량이 있는 거 아니냐에 대한 얘기가 그 다음부터 중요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직까지도 공매도 순보유 잔고 상위 50개 중 2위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조회 일자 있죠, 여러분들. 지금 요거를 조회 일자를 10월 16일 말고 10월 15일로 이런 식으로 바꿔봅니다. 이거를 조회를 해가지고 좀 보여드리면은 10월 15일로 조회를 했을 때 결과 보시게 되면은 공매도 순보유 잔고 수량이 이만큼이에요. 이거를 15일, 14일로 바꿔보잖아요. 또 이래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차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히려 공매도 순보유 잔고 수량이 더 찹니다. 이게 여러분들 뭐를 뜻하고 있는 거냐면은 공매도 세력들이 오히려 물을 타고 있는 거예요. 물을 타고 있는 거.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상방으로 갈 게 남았다라는 게 뭐냐면 지금 이번에 정말 실적 부합하잖아요. 그럼 상방으로 또 쏴야 돼요. 아직까지 갚아야 되는 물량들이 아직까지도 남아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한 번 더 갈 수가 있는데, 제가 요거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의 타점으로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번 10월 10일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번 이제 추석 연휴 때문에 10월 1주차 같은 경우는 이만큼을 지금 쭉 쉬었었죠. 그 다음에 잠깐 개장했다가 또 바로 주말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러고 나서 13, 14, 15, 16, 17 하고 여기까지 6거래일을 13일부터 해서 이런 식으로 쭉 하고 가져온 거거든요. 근데 제가 10월 13일 되기 전에 10월 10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좀 한번 드렸었던 게 뭐냐면 지금 요거 여러분들 10월 10일 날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제 연휴 지나고 나서 주말 지나고 나면 반도체 수급이 2차 전지로 좀 들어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공매도 잔고가 높은 엘앤에프의 경우에는 지금 사이클에서 비중을 조금 더 실어놓는 게 좋다라고 해서 특히나 7, 8만 원 사이 구간은 트레이딩 관점 알림이 추가로 발생될 수 있다. 대기 바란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때가 7만 1,000원 이하 자유 매수입니다. 내용을 조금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혹시라도 10월 10일 날 체결이 안 되신 분들은 13일에라도 진입하시기 바란다. 이 7만 1,000원이라는 구간을 지난 10월 10일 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 7만 1,000원이라는 구간이 여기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이때 체결이 안 됐을 수도 있어서 이때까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조금 비중을 추가해 놨으면 지금 여러분들 7만 1,000원에서 이만큼이면 수익률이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물론 팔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요거를 말씀해 드린 이유가 뭐냐면 요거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뭔가 눌림이 있으면 잡겠다가 아니고요. 만에 하나 비싸더라도 이번에 수급 자체가 지금 너무 좋습니다. 지금 연기금 들어오고 투신 들어오고 지금 뭐 정말 말 그대로 개인들만 시세 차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개인들의 물량을 좀 다시 가져가는 흐름에서 한 번 더 타점을 받아갈 수 있다라고만 하면 한번 다시 진행을 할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제가 뭐 지금 뭐 리딩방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소통방도 안 하고 텔레그램방도 안 해요, 여러분들. 그냥 정말 저희 채널 엘앤에프 주주분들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알림 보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10월 10일부터 쭉 진행하고 있던 거 한 번 더 이제 타점 알림으로 좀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건 여러분들 꼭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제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뭐 지금 이제 이 미중 갈등 때문에 탈중국 공급망이라고 하면은 사실상 ESS 자꾸 부각받는 부분에 있어서 아직까지도 재료 반영이 안 된 게 많기 때문에 다음 타점을 좀 더 반영할 수 있는 게 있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다음 것 같은 경우는 쭉 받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댓글창에다가 적어놨으니까요. 요거 밑에 거 요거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발송 처리되니까 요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기다가 하셔도 되는데 이거 이제 번호 외우기가 귀찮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댓글창 들어가시면 요거 클릭해서 자동 문자 발송하실 수가 있고요. 뭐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요걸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번 10월 달에 보내셨던 분들은 다시 보내실 필요는 없고요. 지난 9월 달부터 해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이번에 한번 좀 다시 집계를 해드릴 테니까 10월 달에 하신 분들은 다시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9월 달에 하신 분들만 다시 해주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 한번 강조를 드렸던 내용인데 제가 여러분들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이 같은 내용에 대해서 좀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열풍 타고 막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특히나 이제 주주분들께서 조금 부담스러운 위치라고 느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럴 때일수록 조금 더 이제 침착하게 좀 대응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BW 물량 관련해서는 제가 좀 반복적으로 언급을 좀 드릴 예정이니까 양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합니다. 아시겠죠? 채널 내에서 엘앤에프만 지속적으로 다루면서 주주분들께 또 많은 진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영상에서 제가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 이런 말씀을 좀 잘 안 드리는 편인데 혹시 아직까지도 영상 끄지 않고 시청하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지금이라도 좋아요 버튼만이라도 좀 부탁을 좀 드려보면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